오케이, 좋았다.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역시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어?
아름아, 이거 두 칸씩 뛰어, 두 칸씩. 어?
두 칸씩?
오.
우와, 이거 진짜 편하다.
어?
아! 아! 가가나가 아름이요.
백현! 자, 오늘은 아름아 미래 100년 뒤 잼못타 우리가 했었잖아.
했었는데 왜 또 왔어?
아름아 이번에는 미래 잼못타를 속도 곱하기 2로 하면은 어떻게 올라가느냐야.
응. 속도 이거 두 배 빠르게 해서 올라간다고?
그래, 오늘은 바로 100년 뒤 잼못타 2배속 스피드 모드다.
우와! 그럼 뭐 두 배 더 빠르게 올라가는 거지.
오, 과연 그럴까? 자, 가보자고 한번. 요거 진짜 어렵대.
오케이! Speed up mode.
Speed up 모드. 아름아 이거 봐! 엄청 빨라졌잖아.
어? 와, 진짜 빨라졌어!
그치? 자, 올라가 보자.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 지금은 쉬워.
어. <laughs> 그거 괜찮은데? 그냥 빠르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 그냥 아름아 너 말대로 그냥 더 빠르게 두 배 빠르게 올라가면 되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렇네.
좀 빨라요, 근데. 너무 빨라서 떨어져 버렸어.
뭐야? 오빠 떨어졌어? 오빠 나는 이거랑 좀 잘 맞는 것 같아.
뭐야, 너 잘한다고 너?
좀 잘하지 않아, 오빠?
뭐야?
완전 빠르게 간다. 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등 장진장. 와!
오! 아름아! 너 죽었어?
너무 빨라서 길파트 밟는지도 몰랐어.
그래, 여기 킬파스도 거의 한 방이라서 조심해야 돼.
와, 맞네, 이거.
하지만 이거 스피드가 빨라서 아름아, 이거 한 번 점프할 때 엄청나게 멀리 점프할 수 있다고.
어. 그러니까.
이거 꼴등웨인도 이거 너무 무서워, 아름아. 너무 빨라.
오빠, 오빠, 어.
자, 간다. 자, 이거는 그냥 앞 점프를 안 떼면 되는 거야. 자, 나 먼저 간다, 아름아.
어.
자, 이렇게 쭉쭉 올라가란 말이에요, 비엔나들.
우와!
이렇게, 이렇게. 자, 두두두두두.
두 배 빠르게?
두 배 빠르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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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빠르다!
와, 이렇게 빠른 두두두 맞나?
와, 오빠 이러다가 1분 안에 깨겠어.
그러니까, 나 짱인데?
나 여기서 왜 죽었지?
그래, 아름아, 거기서 왜 죽어? 봐라! 와! 야, 이거 발판도 엄청나게 빠르고, 이걸 깨면 진짜 완전 왕고수 인정이다.
응. 와, 진짜 인정, 인정.
그치?
인정.
아름아, 이게 점프 엄청 높아져, 진짜.
그러니까 오빠 나 무서워서 못 가겠다.
아름아, 너 잘할 수 있다며.
맞아, 나 잘할 수 있지. 야, 점프! 오케이!
오, 잘하고 있지? 자, 나도 올라가고 있다.
어.
이렇게 위로 쭉쭉 올라가면, 오, 이렇게.
이게 내가 봤을 때 두 배속 빠르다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것 같아.
오. 오. 오, 오, 그래, 맞아. 그냥 이거는 두 배속 아니고 그냥 일반이라고 생각하면 돼, 아름아.
와, 근데 이게 점프력이 엄청 높아가지고 이거 헷갈리네, 이거.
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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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완전 지금 엄청 잘 가고 있음, 진짜, 아름아. 나 완전 초고수.
오, 그런 것 같아.
와! 오빠 파란색이야, 그럼?
오, 나 파란색이야.
우와! 나도 좀 있으면 파란색 간다.
오, 좋았어. 아름아, 너 기다릴게, 그러면.
오케이. 백현, 내가 왔다! 자!
좋아, 이제 떨어지지 마라, 아름아.
알겠어.
잠깐만. 이게 속도 2배라서 이게 어려워, 이게.
어. 밖으로 막 엄청 많이 삐져나가네.
오, 그래서 좀 미리 뛰어야 돼, 미리.
어, 맞아. 미리 뛰어야 돼.
미리 뛰면 좀 쉽다.
이게 계산이 필요한 점프맵이네, 이거.
그러네. 이거 또 2배속? 오, 이거 잼못타로 2배속 해도 재밌겠는데? 쉽지 않겠어.
무서워.
여기, 원래대로라면 그냥 이렇게 걸어갔을 텐데 너무 무서워요.
야. 빠르게 가, 빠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간다! 자, 흰색이에요. 아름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진짜 금방 올라온다.
어. 어, 그러게. 와, 우리 옛날에 흰색까지 올라오는데 한 30분은 걸렸던 것 같은데. <laughs> 오빠.
아름아, 아파트가 진짜 제일 힘들면 아파트가 이거.
와, 오빠, 이거 진짜 힘든데?
오!
오빠, 난 여기까지인 것 같아.
할 수 있어, 아름. 할 수 있어.
불자! 어, 잠깐만. 불자! 아! 아! 불자!
아름아, 자, 이제.
아! 어!
오.
어!
어렵지? 아름아, 근데 이걸로는 지금 거의 한 15칸도 뛸 수 있을 것 같아, 이 속도로.
어! 어. 어, 그러게?
오.
떨어졌네.
어휴, 떨어졌냐?
조금밖에 안 떨어졌어. 어, 뭐야. 오빠도 떨어졌네.
나 떨어졌네.
<laughs>
자.
그래, 난 이렇게 벽에 이렇게 붙어있는 게 너무 좋아, 지금.
그래, 이제 여기 깨지는 벽이다, 아름아. 나 먼저 갈게.
오케이.
자, 이렇게 속도가 빠르니까 금방 와요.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좋아. 아, 속도 2배. 아, 이거 너무 어려워. 나 먼저 간다. 슝.
나는 오늘 느꼈어. 무조건 빠르다고 좋은 게 아니야.
휴, 휴, 휴.
와, 오빠 여기 한 번에 그렇게 점프를 해서 가다니.
나 완전 빠르지?
어.
차 간다. 이것도 엄청 빨리. 이것도 2배야, 아름아.
어, 그래? 이야, 진짜 빨라!
우와. 아름이 한번 봐주고.
이야, 아니, 제니!
자, 다시 올라간다. 오.
와, 벌써 초록색이네.
와, 이거 사다리 타는 것도 2배라 가지고 아주 그냥 시원해요.
응. 어, 그러게 시원하다. 이거 진짜 이거 한국인 점프맵인데?
차. 한국인 점프맵, 빨리빨리 점프맵이야, 이거.
응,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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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렇게 가서, 자, 이런 거는 이제 좀 앞에서 뛰면 돼.
오, 오.
카메라맨님, 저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진짜 카메라맨님 이거 뭐야?
여러분, 이거, 어? 뭐해? 우리 비엔나들은 이게 얼마나 좀 어려운지 감이 안 올 거야.
어, 맞아. 이게 막 바닥이 미끌미끌거리는 것 같아.
그래, 이거 나 지금 여기 엄청나게 많이 왔다.
와, 오빠 짱이다.
나 완전 짱이지?
응.
자, 스피드가 아무리 올라가봤자 나한테는 못 당해!
여기 로벅스에 힘 없어요?
꼴짱해. 로벅스의 힘이 어딨어, 요거에. 요거는 완전 고수 모드라고.
와, 이거 진짜 고수모드 맞네.
오, 나 초록색까지 왔다.
점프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자, 비엔나들 나를 응원해줘. 차차차차차차차.
백현 화이팅!
자, 간다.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일반 점프맵이랑 똑같아 그냥. 겁먹으면 안 된다고요.
맞아, 이거 겁먹으면은 그때 끝나는 것 같아.
그래. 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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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 아름아 여기야. 말 안 걸면 유튜브 어떻게 찍어?
조용히 해!
아, 너 먼저 가.
알겠어.
아름이 떨어지는 모습을 내 카메라에 담아야겠어.
<laughs>
아이, 뭐해?
아, 이거 왜 이렇게, 카메라가 획획 돌아간대, 이거. 그래도 오빠 나 많이 안 떨어졌어.
어이, 좋아. 으아, 이거 아파트먼트가 제일 어려워. 두 배 속도는.
맞아. 아파트먼트가 제일 어렵네.
와, 이거 어렵다 진짜.
아.
이야, 이야. 자, 다시 간다.
응.
어쭈. 좋아. 꼭 두 배속으로 한번 해보도록.
그리고 또 이게 한 방이라니까 무서워가지고.
어.
아니, 아름? 무섭지 않아.
그래, 아름아. 그런 거에 쫄름이 되지 마.
맞아.
뚜루룩.
넌 이제 쫄름이가 아니잖아!
좋아.
아름이 이제 노란 색깔까지 왔어.
좋았어. 거의 골반 틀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면 돼. 쉬워.
알겠어. 쉬워. 난 미래 잼못타를 올라갔었으니까!
오, 오. 좋았어. 아름아, 가.
올라가진 않았지만, 야! 간다!
가자! 좋아.
와, 근데 이게 딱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올라가네.
오히려 쉬워, 아름아, 이런 건 이제.
오, 맞아.
오히려 쉬워. 야, 이렇게 그냥 쭉쭉 뛰면 돼.
오히려 쉬워.
쭉쭉.
우와!
쭉쭉. 쭉쭉.
회오리 점프가 제일 쉽네. 그리고 이런 게 제일 어려워, 이거 뭐야.
괜찮아. 이것도 그냥 금방 할 수 있어, 아름아. 이쪽이야.
오빠, 나 콧물 나.
뭐? 아름아, 콧물은 콧물이고 이거 실력은 실력이야.
알겠어. 오케이, 좋았다.
자, 이렇게 올라갑니다.
역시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어?
아름아, 이거 두 칸씩 뛰어. 두 칸씩. 어?
두 칸씩?
어.
우와, 이거 진짜 편하다.
어?
아! 아! 오빠! 오빠, 어떻게 하다 죽은 거야? 두 칸씩 뛰다가 죽은 거야?
아름아, 한 칸씩만 뛰어.
알겠어, 한 칸씩만 뛸게.
아름아. 알아, 너 할 수 있지?
아, 할 수 있지, 오빠. 나만 믿어.
그래, 할 수 있어.
정말 저거 왜 떨어져가지고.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오빠가 바로 가루가 됐어.
아, 왜 떨어졌는데 바로 거기 킬파트가 있어요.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두 개씩 뛰어야지 되는 건 맞는 것 같아, 오빠.
오, 그렇다고?
어.
아니, 금방 죽겠군. 왜?
떨어졌어, 떨어졌어.
그만 떨어지면 안 돼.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아, 오빠 죽은 걸 보니까 손에서 땀이 나. 아, 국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았어. 까불지 말고 한 칸씩 가자. 한 칸씩 가면 언젠간 도착하겠지. 와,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완전 빠르게 두 배속!
오, 아름 잘하고 있구나.
어잉? 여기선 두두두두두 무서우니까 천천히 가야겠어.
천천히 해, 천천히.
뱅글리 점프가 이렇게 반가울 수가.
할 수 있어, 가.
아휴, 알겠어. 가장 어려운 아파트먼트 성공! 와,
오. 왜, 아름아, 왜?
속도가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난 이렇게 빠르게 가고 싶지 않아요. 이거 노란 색깔이 제일 어려운데 오빠 지금까지 한 것 중에?
그래, 앞으로는 그냥 계속 어려운 거야.
와, 그렇군.
죽었어, 아름아!
야, 나 진짜 바로 여기서 떨어졌어!
역시 아름이는 에이스가 아니었군.
오빠, 나 먼저 갈게.
어? 알겠어, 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
나 좀 있으면 보라색이야.
오, 너 대단하다. 보여줘, 아름아.
이 킬파트. 여기서 이렇게 킬파트가 무서울 줄. 아, 이것도 어려워. 이거 속도 빨라가지고 앞으로 쭉 나가는 거 아니겠지?
설마.
아, 뭐야!
왜?
이걸 안 태워줬어!
안 태워졌다고?
와!
어?
이 줄을 안 태워줬어!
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건가? 그럴 리 없는데. 분명 줄에 점프했는데.
뭐야? 왜 또 태초로 갔어? 자, 아까 내가 아까 떨어진 곳으로 다시 왔다.
그래, 오빠.
두 칸씩 점프하면서 여기에서 죽었어, 여기에서.
와, 저걸 한 칸씩 하네. 오,
가자, 백현아! 가!
보는 내가 다 무섭군.
두 배, 두 배 그냥 내가 바로 그냥 깨줄게요.
우와, 오빠 멋있다.
오, 여기를 한 건 아니었는데? 자,
오빠 맞아. 내가 거기에서 떨어졌어.
여기에서? 여기서 왜 떨어진 거야?
거기 맞아, 거기.
여기?
정확하게 원을 밟아야 되는 것 같아. 와!
좋았어!
태양을 지나서!
대학교! 우와, 오빠 찢었다!
시작한다.
오케이.
비엔나들 봐줘. 두 배속으로도 이렇게 잘하는 백앤아를! 보라색 돌파!
우와! 보라색 돌파?
그렇다.
어.
난 보라색. 이것도 막 엄청나게 많아 보이지만 이제 속도가 빨라서 사실 이거 진짜 별거 아니야.
어. 응. 오, 그럼 오늘 처음으로 깨는 거야, 오빠?
오, 나 이거 깰 수도!
그것도 2배속으로?
그래!
찢었다.
자, 찢었다. 자, 이제 찢는 거 보여줄게.
오케이.
찢어, 찢어.
찢어지는 건 오빠였다, 막 이런 거 아니지?
무슨 소리야? 나 지금 엄청나게 잘하고 있는데. 자, 이거, 부숑.
와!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머리가 걸리는데요?
와!
자, 우차. 좋았어!
와!
자, 호호, 차, 호호, 차, 호호, 차.
응? 오, 속도 2배속으로 저걸 하다니 굉장한.
괜찮아, 괜찮아. 속도.
와, 여기가 더 어려운데, 오빠 속도 2배속이어서?
괜찮아, 괜찮아. 자, 달려가. 쫄지 말란 말이야.
찢었다. 찢었어.
잠깐만, 이게 어려운데? 허차차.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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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자, 보라색 지금 빠른 속도로 두 배속으로 지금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차!
우와, 보라색 다음에 뭐야? 그 다음도 보라색이네.
자! 자!
이거 진짜,
백현아, 가자! 너 고수 될 수 있어!
맞아, 이거 진짜 깨면은 레전드다.
여기 바로 점프 안 되나? 아, 그런 거 하지 마, 아름아. 아, 백현아, 그런 거 하지 마.
어?
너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또 죽으려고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좋았어. 간다.
오빠, 이거 하다가 다른 점프맵 하면 조금 힘들 것 같아.
그래, 얼마나 느려 보이겠어.
그러니까
나 지금 엄청나게 뛰어가고 있어.
엄청 빨라.
오, 엄청 빨라.
내가 속도를 못 따라가겠어.
좋아. 이게 바로 백현이야. 알았어?
오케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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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좋았어. 잠깐만. 여기 좀 무서운데. 야, 이거.
야, 오빠! 와, 내 배속이야, 내 배속!
그래.
야, 오빠 날아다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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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빠! 우와!
많이 아파요. 안 밟으면 되지.
우와! 내 배속이었다. 진짜 찢었다. 우와. 우와. 우와.
자, 자, 워로 파지 말고. 너무 무서운데. 다행이다. 한 방은 아니었어. 자, 한 방 아닌 부분도 많아요, 여기. 자, 좋아서 청록색 부분 왔어요.
우와! 오빠, 이거 끝까지 깨겠는데?
진짜 나 끝까지 깰 수도 있어.
어.
어? 이제 여기는 한, 자, 이렇게 바로 그냥 다 점프 돼요. 자, 이렇게. 오, 으여, 차. 무서워. 아름아, 무서워 죽겠다.
<laughs> 옆에서 오빠 목소리만 들어도 무서워.
너무 점프가 너무,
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잠깐만, 잠깐만. 자, 오.
오, 오, 오.
자, 이렇게 지금 이런, 오히려 회오리 점프가 더 쉬워.
맞아. 회올리 점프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아파트먼트 안 나왔으면 좋겠어!
두 칸씩 뛰세요, 두 칸씩. 아니야, 여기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그래, 그래. 코딱지의 힘을 보여줘, 백현아. 너 코딱지 잘하잖아. 자, 좋았어. 이렇게 오고.
오빠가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아름이는 열심히 가 있을게.
난 떨어지지 않아.
오, 대박인걸?
끝까지 가겠어. 이거. 야! 이거 뭐야? 여기 한 방 아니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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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행이다. 오, 죽을 뻔했어.
거기 한 방 아니야?
한 방 아니야.
와, 오빠 아름이도 보라 색깔까지 왔어.
안 돼. 계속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
원래 그러면서 확 올라가는 거야, 오빠.
그런 거야?
응.
띵요. 자, 이거 바로 이렇게 점프. 띵요. 이렇게. 자, 자.
띵요. 우와!
좋았어. 그냥 멈추지 않아. 이거 두 배속이니까 멈추지 않는 거야.
응. 응, 알겠어.
알았지?
어?
자, 여기 밟고, 여기 밟고.
아이, 깜짝아! 오빠, 이제부터 금지야.
알겠어. 여기 밟고, 여기 밟고, 하나씩 밟고. 자. 그래, 차라리 엄청나게 굵은
어.
회오리 점프가 나오라고. 좋았어, 간다. 이거 뭐야? 왜 아무것도 없지? 원래 이랬나?
어? 아, 맞아. 원래 그래서 지직거리는 거 그냥 밟으면 돼, 오빠.
알겠어, 알겠어. 간다. 자, 올라가, 백현아. 거의 다 왔다. 자, 이렇게 올라가서 쑥. 좋았어. 거의 다 왔어. 자, 이제 진청.
우와, 진정 좀 해서 검은색 가겠는데?
그래. 검은색 가면 오히려 쉬워. 거기는 검은색 제발. 검은색 가고 싶습니다. 검은색 가고 싶어요.
과연 오빠는 검은색을 갈 수 있을까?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여기 일단 가고. 나 이제 완벽하게 적응했어, 아름아.
와, 그런 거 같아, 오빠. 이제 목소리에 떨림이 없어.
떨어졌어, 방금.
와!
아!
괜찮아, 많이 안 떨어졌어, 오빠.
맞아, 방심은 금물.
그 말을 하자마자 떨어지다니. 이렇게 점프하는 게 낫겠어.
와, 오빠 보여!
뭐야?
어!
좋아, 나 가니까.
저기서 펄쩍펄쩍 뛰는 거 다 보여.
올라가, 올라가. 백현아 할 수 있잖아. 이거 터치하고 뒤로 돌아가서 타고 이제 검은색이다.
맞아, 할 수 있어.
좀 있으면.
와, 근데 검은색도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치, 검은색 어렵지. 하지만 나는 깰 수 있어.
와, 오빠 진짜 <laughs> 진짜 그냥 완전 그냥 1배속 같은데?
그래.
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속도는 좀 2배입니다. 그치, 그치. 좋았어. 자, 이런 거 이거 오히려 쉬워. 보세요. 이거 엄청나게 굵잖아. 이런 거 엄청 쉬워 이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바로 점프.
그럼 오빠 속도 빠른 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 속도 느린 게 좋은 것 같아?
당연히 속도 느린 게 좋지. 이거 얼마나 어려운데.
아, 그래?
자, 이렇게. 제발 한 방에만 죽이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발 부탁이에요.
맞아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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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렇죠.
와!
야, 가자. 자, 거의 나왔어요.
오, 오빠 다리가 부러졌는데?
그러게, 나 부러졌네. 이거 버그가 안 되는데. 헷갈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빠 다리 부러졌다 생각하지 마.
알겠어. 간다.
어, 와, 뭐야?
뭐야 이거?
나 거기 처음 보는데?
이거 뭐지?
진짜 끼겠는데?
자, 회오리 점프. 이런 회오리 점프 쉽습니다. 회오리 점프. 오히려 코딱지가 어려워.
맞았어?
아!
안 돼!
아! 아! 아!
오빠가 내 옆을 지나갔어! 오빠! 자, 이제부터 나의 턴이다. 날 봐라. 아! 아! 오빠 여기 어떻게 했어? 뭐야!
안 돼! 거의 다 올라왔는데.
안 돼! 그다음 아름이 턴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미래 잼못타 2배속으로 깨보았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엄청나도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